자, 문제 2-1번은 내가 한 번만 설명해 볼게. 자, 뭐라고 나와 있냐면 x가 마이너스 1 이상이고 y도 마이너스 1 이상이고 z도 마이너스 1 이상이야. 자, 이럴 때 요 방정식을 풀으래. 이거 3h9 하면 망하는 거야. 이렇게 못 푼다. 이거 왜 이렇게 못 풀어? 야, x, y, z가 얼마 이상이야? 마이너스 1 이상이잖아. 3h 구하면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중복조합은 항상 뭐 이상인 해야? 야, 머릿속에 달고 다녀야 돼. 중복조합은 항상 뭐 이상인 해? 0 이상인 해. 그걸 뭐라고 얘기해? 음이 아닌 정수해라고 얘기하는 거야. 음이 아닌 정수해. 즉 0 이상의 해를 우린 중복조합을 쓰는 거야. 근데 얘가 지금 0 이상이 아니잖아. 어? 얘는 100% 그래서 뭐 해야 돼? 치환해야 돼. 얘들아, 0 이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? 야, 그러면 어떻게 치환하면 0 이상일까? x'을 x 플러스 1이라고 치환하는 거지. 응? 그럼 여기서 x가 뭐 이상이니까? 마이너스 1 이상이잖아. 여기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. 그럼 x'은 뭐 이상 나와? 0 이상이 나오지. 우리 중복조합을 쓰려면 0 이상이 나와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중복조합을 쓸 수 있어요. 얘들아, 명심해. 어? 야, 그러면 여기 x는 뭘로 바뀌어? X' 빼기 1, 아, x' 빼기 1로 바뀌지? 여기 x는 하고 넘기면 x' 1 되잖아. 자, 그럼 y도 마찬가지죠. y' 빼기 1로 바꾸고 z도 z' 빼기 1로 바꿔줘야 돼. 자, 해서 여기 있는 방정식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9가 요걸로 치환을 쏙 하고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. X prime 빼기 1, y prime 빼기 1, z prime 빼기 1은 얼마? 9가 되고, 자, 그러면 x prime, y prime, z prime은 요게 빼기 3이니까 넘어가면 12가 된다고. 그럼 여기 있는 prime들은 0 이상이기 때문에 중복조합이 가능해지는 거지. 범위가 0 이상이 나와야 중복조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음이 아닌 정수에 의해서. 그럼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지? 3H12라고 쓸 수 있는 거야. 자, 그럼 이거의 해는 3H12가 되는 거야. 이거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? 어? 중복조합에서 무조건 시험 문제에 나오는 방정식의 해야. 야, 중복조합은 여기가 거의 대부분 시험 문제야. 이거를 모르면 안 된다. 오케이?